배수를 여러분들 생각을 해줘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알겠죠? 음, 그렇게 정리하고 보시면 되고, 칠 번 문제도 보시면 어, 어, 반응조 혼합에 관한 기술을 기수, 어, 내용을 기술한 것인데 틀린 것은 어, 그죠? 몰일 지수가 일인 경우에 이상적인 플러그 흐름 상태이다. 몰일 지수가 일일 때 이상적이다. 맞고요. 그 다음에 분산수가 무한대가 되면 이상적인 플러그 흐름 상태다. 아니죠. 분산수가 무한대가 돼버리면 우리가 완전 혼합형 반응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 혼합형 반응조 이 번이 틀렸어요. 그래서 분산이 일이면 이상적인 완전 혼합 흐름 상태다. 몰일 지수 값이 클, 클수록 완전 혼합 흐름 상태다. 맞죠? 다 맞는 겁니다. 답은 이 번으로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팔 번 문제도 보겠습니다. 유해물질로 인해서 발생하는 대표적인 질환으로 맞는 것은, 유해물질로 인해서 발생한 대표적인 질환 피씨비는, 피씨비는 파스킨스 증후군과 유사한 증상? 아니죠. 피씨비는 어떤 증상을 나타내죠? 카네미유증. 그죠? 피씨비는 카네미유증. 파스킨스 증후군과 유사한 증상은 우리가 망간에 대한 증상이에요. 망간에 대한 증상이다. 그 다음에 수은은 중추신경계의 마비하고 콩팥 기능 장애. 예, 이게 맞는 거는 수은에 대한 영향, 또 어떤 미나마타병도 있지만 어쨌든 중추신경계의 마비와 콩팥 기능 장애 맞습니다. 아연은 윌슨스병? 어, 윌슨스병은 우리가 구리에 대한 영향이죠. 구리에 대한 영향이고, 거기 보시면 어, 아연은요, 뭐 소인증, 구토, 설사 이런 것들 유발합니다. 됐고요. 그 다음에 구리가 또 나왔어요. 구리. 예. 구리는 카네미증. 아까 카네미증 어떤 거? 피씨비가 카네미증이고, 음.